오늘 할 이야기는 파이어족에 대한 개념인데, 경제적인 자유를 이룩해서 조기에 은퇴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, 하는 방법은 뭐냐면 자기가 1년에 얼만큼을 소비를 하고 지출을 하는지를 파악하는 거. 내가 이 정도 돈이 있으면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겠다 하는 그 1년 정도의 생활비, 그거를 계산을 하고 그 금액 곱하기 25를 해서 나오는, 예를 들면 2천만 원 정도 1년에 사용을 한다. 그럼 월에 한 166만 원 정도를 사용을 하고, 그렇게 곱하기 25를 하면 5억이라는 금액이 나오고, 그러면 파이어족에서 실천하는 방법 중에 그 5억이라는 돈이 있으면 그러면 자기는 은퇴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지 않고 소득이 없어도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개념이고, 그 5억을 미국의 인덱스 펀드에 넣어놓게 되면 연 7에서 9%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고, 이제 원금은 그대로 넣어놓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률의 한 4%. 그럼 정확히 자기의 1년 생활비가 나오게 되고, 그러면 당연히 인플레이션 방어도 되고, 그래서 그 돈으로 생활을 하고, 그리고 자기가 조금 더 집중하고 싶은 일을 신경을 쓰면서 살아갈 수 있다. 이제 이런 개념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런 관련 영상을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